자, 이 시간에 우리 기독교 세계관 어, 어, 제목은 좌익, 좌파들의 세습과 독점에 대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알다시피 어, 이제 기독교 안에서도 보면은 어, 이 좌익들이, 좌파들이 갈수록 극성을 부려요. 그래서 최근에도 이 동성애에 대해서 이제는 어, 옹호, 이제 동성애도 이제는 더 이상 교회에서 이제 적대적으로 대하지 말고 이제 받아줘야 된다. 어, 이제 동성애도 교회가 수용해야 이제 성숙한 한국 교회가 된다. 이런 관점으로 지금 아주 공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그 정도 했으면은 이제 우리 한국 교회는 이제 그런 그 주장을 펴는 그런 세력들이 갈수록 이제 신학교와 또 기독교 시민단체, 그 다음에 각 교회에 이제 더 깊이 이제 뿌리를 내릴 거예요. 이거는 뭐 당연한 예상, 예상했던 일이고, 앞으로는 더 아마도 틀림없이 이 일에 더 음, 노골적으로 예, 드러날 겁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서 여전히 동성애나 페미나 또 공산주의, 좌익에 대해서 예, 교회가 사실은 보면은 강하고 단호하게 그것을 거부하고 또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대적하는 그러한 죄악이라는 것을 좀 분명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그러한 흐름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냐면은 정치적으로 흔히 얘기해서 보수 우파를 옹호하고 어, 독재자를 옹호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교묘하게 왜곡돼서 이런 것들을 반대하는 목회자들이나 신학자들도 자기들이 이런 걸 반대하면 분명히 저들로부터 그런 비판을 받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입도 뻥끗 안 했단 말이에요. 거의 그냥 뭐 한다고 해봐야 그냥 얕은 수위. 예, 그 다음에 여전히 이제 기독교 주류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 동성애나 이 페미나 특히 좌파, 아, 뭐 주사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아직도 아직도 소극적이에요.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어, 우리나라 어떤 주류 교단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어요. 분명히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이 교회에 큰 해를 끼치는지를 잘 알아야지. 에, 지금 보면은 그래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에, 점점 어, 이런 어떤 보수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있고, 이런 걸 얘기하면은 더 어, 이걸 정치적으로 같이 확 묶어버려가지고 우파다. 그러니까 저들은 흔히 얘기해서 적폐다. 이렇게 이제 취급을 받아요.
그리고 이제 뭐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교회는, 우리나라 교회는 경건주의 토양이기 때문에 이런 동성애니 페미니 사회주의니 공산주의니 좌파니 이런 거를 이해할 토대 자체가 안 돼요. 이런 거 한두 번 강의하고 듣는다고 해가지고 아 그런가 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목회자들이나 신학생들조차도 신학교에서 이런 걸 안 배운다고요. 음, 이런 걸 안 배우는데 거의 저들이 뭘 어떻게 반박을 하겠어요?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양이 얼마나 나쁜 토양인지를 모르고 아직도 순진하게 뭐 이런 거 좀 강의하고 뭐 종교개혁 얘기하면 우르르 할 것 같죠. 천만에. 씨비에스 방송이라든가 극동방송 들어봐요. 걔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나? 거의 얘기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 토양 자체가 이 경건주의, 물론 경건주의가 나쁜 건 아닌데 경건주의 최대 약점이 뭐냐면 지적으로 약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합시다. 새벽기도 열심히 합시다. 어, 철회 많이 하고 금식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고, 이게 경건주의예요. 경건주의. 우리나라는 초기부터 이런 경건주의의 토대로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한 건 사실인데 문제는 그렇게 성장만 했지 그 교회가 단호하게 그 교회가 세워야 될 뼈대는 세우지 않았잖아요. 지적인 토대는 안 세웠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엄청난, 그러니까 저렇게 예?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교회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옹호하는 발언을 해도 그게 문제가 지금 됐습니까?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전혀. 그러니까 교인들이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감히 교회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이렇게 어? 옹호하는 그런 발언하냐. 난리가 났어야 되는 거예요. 들고 일어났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제발 우리나라 교회 토양 자체가 애초부터 경건주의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대고 아무리 지금 뭐 이런 걸 얘기해도 이게 안 먹혀 들어갑니다. 안 먹혀 들어가. 그러니까 제발 교회마다 기독교 세계관을 매주 조금씩이라도 자꾸 공부를 시켜야, 그래야 미리미리 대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뭐가도 뭐가도 아 이런 게 이런 거구나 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급하게 뭐 마치 무슨 땜질하는 식으로, 물론 잠깐은 효과는 있긴 하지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여전히 돌아갑니다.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어, 이 우리나라 자 보십시오. 나는 이 세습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묻고 싶은 거는, 그래 교회 세습이 안 좋다고, 아 그래 너희들이 주장하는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 그 억지로 옳다고 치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세습해서 독점하는 그것들은 왜 얘기 안 하냐? 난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한 몇 가지 얘기하는데, 첫째, 교육의 세습과 독점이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혁신학교라든가 우리나라 교육체계는 말 그대로 다시 옛날 조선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옛날 조선시대의 과, 이 과거를, 과거는 원칙상 양, 평민들도 다 보게 할 수 있었어요. 원칙상, 법으로는. 하지만 평민들이 과거 공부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못합니다. 그 과거 준비하는 동안에 일 안 하고 먹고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조선시대를 보면은 노비 빼놓고 누구나 다 과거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지만 정작 정말 그 과거를 볼 수 있는 계층은 어디만 있어요? 양반 계층밖에 안 돼요. 그들은 일 안 하고 가만히 앉아서 놀, 놀잖아요. 공부해도 아무 지장 없어요. 그러나 평민들은 어때요? 일을 안 하면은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럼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앉아갖고 공자를 맹자를 언제 그 책 보고 있어요. 그걸 몇 년씩. 지금 우리나라 교육 체계가 어떻게 됩니까? 이 좌파들이 교육을 세습시키는 거 옛날처럼 양반과 평민, 노비로 딱 만들어놔서 이제 말 그대로 공부만, 공부에만 할 수, 올인할 수 있는 그런 계층만 공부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만들어 지금 버리고 있잖아요. 계속. 그런 체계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세습 아니고 이건 독재 아니에요? 이건 독점 아니에요? 이거 얘기 안 하죠. 내가 최근에 이번 주에도 뭐 기독교 세계관 어떤 책이 나와서 봤는데 하여튼 첫머리에 딱 보니까 뭐 교회 세습이 어쩌고 저쩌고 써놨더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이, 이 사람들 이거 정신 이거 완전히 이거 사이코들이구나. 지금 교회 세습밖에 안 보는 거예요. 교회. 그걸 무조건 세습이라고 치는 그것밖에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난 그 저자한테 내가 앞에 있으면은 내가 오늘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 당신은 그럼 대한민국 교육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교육도 지금 세습화되고 그 독점화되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왜 그 얘기는 안 해? 그건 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해당 안 되는 거라 얘기 안 하는 건가? 볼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거를. 그걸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응? 자녀들에게 옛날, 옛날 조선시대식으로 양반 가문들만 과거를 볼 수 있는 그런 체제에서는 평민들도 과거 봐라. 누군 보기 싫어요? 하루 안 하면은 먹고 살 게 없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시험 볼 수 있는 균등한 기회를 줬어. 야, 조선시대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조선시대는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그때 싹 조선 왕조가 싹 아주 이게 폭삭 망했어야 되는 거예요. 이순신이 어, 괜히 영웅인 척 해가지고 어, 감옥에서 그렇게 죽을 게 아니라 군대를 몰고 가서 그 선조부터 해가지고 전쟁 났다고 도망간 선조부터 해가지고 그 문무백관들 싹 다 목치고 이순신이 왕이 됐어야 돼. 그렇게 한번 했어야 나라가 이 구한말 그 지경으로 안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조선 이 성리학이라고 하는 이 제도 자체가 왕, 신하, 노, 백성, 노비 이 체제로 꽉 묶여 있으니까 거기서 무슨 뭐가 나오겠어요. 조금만 하면 뭐 역성혁명이다 해가지고 다 씨족을 다 말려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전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사회 보면은 가면 갈수록 이제 이 교육, 이 공교육 질 자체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은 결국은 돈 있는 집들만 학원 보내고 좋은 학원 보내고 거기서 걔들만 계속해서 어때요? 교육이 독점이 되는 거예요. 걔들만. 교, 공교육은 계속 망쳐놓는 거예요. 계속 무너뜨리는 거예요. 계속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럼 자기 자녀들을 더 좋게 교육시키려고 부모들이 밖에 나가서 알바하고 허리띠 뛸러 대리, 대리운전하고. 그러면 삶의 질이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지죠. 그럼 가정이 붕괴되는 거예요. 아이들은 엄마 아빠 얼굴을 거의 못 봐요. 그러니까 이 교육의 세습과 독재는 단순히 배우는 것에서 배우고 못 배우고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가정을 붕괴시켜요. 가정을 붕괴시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회를 계층을 나눠버려요. 배운 자와 못 배운 자. 딱 이 계층으로 나눠버리는 거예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 좌파들이 하는 게 뭐예요? 교육의 세습과 독점 체제로 만들려고 교육을 개편시켰잖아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계속. 근데도 학부모들은 그걸 모르고 아직도 아직도 전혀 생각이 없어요. 자기 아이들이 지금 양반이 될지 노비가 될지 평민이 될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재산의 세습이에요. 뭐 좌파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관념 자체가 그건 말도 안 되는 경제관념이에요. 사실은. 좌파들은 어, 남의, 흔히 얘기해서 좌파들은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삼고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좌파들의 경제관념이에요. 그 대신 절대 자기 거는 안 풀어요. 자기 거는 십 원 한 푼도 안 풀어요. 어. 오직 남의 것, 다른 사람 것 가지고 그걸 자기 거로 쓰고 나눠주는 것도 남의 것을 빼앗아다가 다른 사람 돈 넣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자체가 어떻게 돼요, 지금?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지금. 세금으로, 세, 뭐든지 세금으로 다 떼오는 거예요. 어. 내년에 병장이 월급이 오십만 원이래요. 병장이. 어, 난 그래서, 야, 이거 군대 갈까? 어, 그 생각이 드네. 병장이 오십만 원, 병장이. 내, 내 때는 얼마였냐면, 만 칠천 원인가? 내 기억에 지금 만, 이만 원도 안 된 것 같아. 팔십 년도 후반에 구십 년도니까. 그때야 뭐, 근데 내년에 병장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여기 우리 청년들, 다시 군대, 군대로 다시. 한 달에 오십만 원이면, 지금 몇 개월이요? 지금 이 년이라고 쳐도 얼마예요? 한 사십만 원은 모으고, 아, 한, 한 사십오만 원을 한 달씩 모으겠네. 아, 물론 뭐 물가가 올랐으니까. 근데 병장이 오십만 원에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다 세금이잖아.
지금 뭐든지 다 세금으로 다 깎, 지금 이장 통장도 삼십만 원씩 막 올려준다고 돼요. 이제 성, 그것도 올려준다고 결정 났죠. 그러니까 좌파들은 뭐예요? 자기 건 절대 안 내놓습니다. 자기 거는 좌파 경제는 좌파들만 계속 배부를 수 있는 구조가 돼요. 그리고 공공의 목적은 뭐든지 남의 것으로 다 돌려막기 하는 거예요. 돌려막기 하는 거예요. 자기 건 절대 손 안 대고 남의 돈으로 돌려막는 거예요. 카드 돌려막듯이. 근데 여기 한계가 있잖아요. 카드 돌려막는 게 한계가 있듯이. 우리나라 결국 재산이 세습되는 거예요. 좌파들은 계속해서 자기 재산을 자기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 있지만 나머지는 못 돼요. 계속 뺏기는 거예요. 계속. 계속 뭐로 뺏기는 거예요? 세금으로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중산층이 없어지잖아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통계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미국의 중산층이 늘었어요. 그 얘기는 뭡니까? 미국이 흔히 얘기해서 국가가 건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회는 어때요? 중산층이 점점 줄어들죠. 우리 사회는 지금 좌파가 맨날 입만, 저 지금 그 문씨, 문어봉 저분이 저기 거기 가서도 뭐 우리 지금 경제가 중요한 게 아니다. 아직 우리 사회는 양극화 문제. 거기 가서 그 얘기했어요, 지금. 그 얘기했다고. 거기 가서도 북유럽 가서. 지금 경제가 중요한 게 아니래요, 경제가. 우리 사회는 아직도 양극화 때문에 고생한다. 애가 제발 비행기만 태워갖고 다녀야 돼, 비행기만. 비행기만. 그냥 남은 임기를 그냥 비행기만 태우고 내려, 절대 땅에 내려오지 않게. 절대, 절대 착륙 못하게. 기름은 공중 급유기로 해주고. <laughs> 음식도 그냥 어떻게 좀 공공. 그러니까 좌파들은 계속 재산이 이, 자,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남미도 봐요. 좌파들은 가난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더 돈을 많이 벌고 더, 더 많은 수익이 생겼어요. 하지만 나머지 국민들은 완전히 다 거지가 돼버려요. 완전히 거지가 돼요. 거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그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웃기는 얘기가 있어요. 이것도 웃기는 얘기지만 심각한 거예요. 탈북민은 한 해 이만 명인데 우리나라를 떠나 해외로 떠나는 사람은 팔만 명이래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우리나라로 탈북해오는 사람은 한 해 뭐, 뭐 이만 명이라는데 우리나라를 떠나는 사람은 한 해 팔만 명이래요. 그러니까 어디가 진정한 <laughs> 누가 진짜 탈, 탈, 탈 나라를 떠나는 거냐. 지금 이런 이런 지금 농담이 막 돌고 있어요. 이게 실제 거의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재산을 이 좌파들은 경제 구조 자체를 보세요. 지금 이 경제 개편을 자꾸 하잖아요. 뭐 공정이 뭐 어쩌고 공정거래가 어쩌고 저쩌고. 그 사람은 지금 재산이 막 엄청나게 늘 백억이 됐어요. 백억이 돼버렸어요. 이번에. 어, 백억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계속 공정, 공정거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기업 죽이고, 어, 소득주도 성장 계속 해야 되고. 그러면서 자기 성, 자기 수입은 계속 늘어요. 계속. 남들은 다 가난해지고 부자가 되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자식들 건 다 빼앗기는 거야, 다 빼앗겨요. 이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배겨날 수가 없어요. 세, 계속 세금으로 때려버리면은 어떻게 배겨요? 세금 안 내면 뭐 잡아다가 세금 포탈, 세금 탈세했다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세 번째는 권력의 세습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삼권 분립 아니에요. 이건 명백히 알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아닙니다. 전부가 다 흔히 얘기해서 코드, 자기 좌파들, 운동권 출신들을 전부 이번에 다 완전히 완벽하게 다 세팅을 해버렸어요. 법제처장까지 다. 완벽하게 다 돼버렸어요. 완벽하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삼권 분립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미 모든 영역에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자기네들 측 사람들만 다 지금 골고루 다 지금 포진시켜버렸어요. 공기업도 마찬가지고 교회 세습도 마찬가지예요. 왜 자꾸 교회 세습 가지고 자꾸 얘기하냐. 이건 내가 정말 수도 없이 얘기한 건데 다른 게 아닙니다. 무슨 뭐 공의가 어쩌 그거 아니라 좌파 목사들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좌파 목사들. 거기다 좌파 목사들 집어넣어서 그 교회를 완전히 좌파에 물주 노릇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른 이유는 정말 없어요. 다른 이유는 정말 단 하나 일도 없어요. 일도 없어요. 근데 그거를 저들은 어때요? 내가 이번에 본 책도 뭐 교회 세습이 어쩌고 저쩌고 온갖 말을 다 써놨어요. 그런 자들이 얼마나 악한 자들입니까? 응? 본인은 진리를 얘기한다고 하겠지만 결국 좌파의 딸랑이 노릇밖에 못하는 거예요. 왜 정직하게 교회 세습이 뭐가 문제가 있냐? 뭐 교회 세습한다고 해서 무슨 교회 기둥뿌리가 뽑아나가냐? 무슨 뭐 성경이 뭐 가르침이 변개가 뭐가 문제가 없어요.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거든요. 세습, 진짜 문제는 세습이 문제가 아니라 신학의 문제예요. 신학의 문제. 근데 정말 중요한 신학의 문제는 안 건드리지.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좌파 목사들 들어가면은 교회 더 엉망이 됩니다. 더 엉망이. 운동권 교회로 바뀌어요. 운동권 교회. 운동권 교회. 맨날 뭐 주한미군 철수하라. 그거 안 할 것 같아요? 좌파 정부가 하는 모든 아젠다를 다 교회로 다 끌어들어와서 교회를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어버린다니까요. 그럼 선교, 전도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그러니까 절대 세습 가지고 따질 게 아니라 그 교회가 어떤 정말 성경을 기초로 한 교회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거지. 왜 자꾸 세습 가지고 따지냐고요. 제대로 설교만 하면 강아지 새끼가 가도 돼요. 개, 제대로 설교, 복음 설교하면 개 한 마리 강단에 얹혀도 된다니까. 복음 안 전하는 인간 끌어들이지 말고 차라리. 이렇게까지도 난 얘기하고 싶어요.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비, 비성경적, 비, 잘못된 교리를 말하는 그런 사람보단 어? 그러니까 이 권력의 세습이 독점이 계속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이 권력 세습 독점 다 되고 있잖아요. 이건 왜 얘기 안 해? 철저하게 저 전라도 지역 사람들만 다 갖다 앉혀놓고. 어? 이거 얘기하는 신학자 목사들 난 못 봤어요. 한 번, 나 한 사람도 못 봐. 한 사람도. 그러면서 교회 뭐 세습이 독점 그거 얘기하죠. 네 번째는 이념의 세습이에요. 이게 지금 무서워요. 지금 우리나라 교육은 쉽게 얘기하면 전교조나 이런 사회주의 좌파의 이념을 고스란히 아이들한테 세습시킵니다. 이념의 독점이에요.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 때 왜, 왜 국정교과서 왜 그거 안 했어요? 사실 그거 솔직한 얘기로 그 양해도 안 차거든요. 솔직히 그거. 근데 그거 하면 막 난리를 쳤잖아요. 우파의 그 독재적 역사관이 들어간 책이라 해가지고 단 한 군데도 채택을 못했어요. 한, 한 군데 하려다가 나중에 그 포기했죠. 이념의 독점과 세습도 무서운 겁니다. 단 하나, 사회주의, 좌파. 오직 이것으로만 심어내는 거예요. 이것으로만. 그럼 그렇게 교육받은 사람들이 앞으로 이 사회에 나오면 우리 전 영역에 다 그런 좌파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신문 기자가 되고 아나운서가 되고 방송인이 되고 언론인도 되고 연예인도 되고 목사들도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돼요. 전교조가 노린 게 그거 아니야. 근데 지금 더 심각해요. 이념의 세습과 독재, 그거 왜 얘기 안 하냐 이거. 아니 그 교과서 문제도 그게 뭐가 문제야? 아무 문제 없잖아. 아무 문제가. 오히려 지금 아이들이 배우는 이 교과서 정말 문제가 심각하죠. 대한민국을 폄하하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폄하하고 태어나지 생기지 말았어야 될 나라라고 이딴 식으로 얘기해. 응? 북한을 미워하고 우상시하고. 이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게. 근데 그거를 쓰지 말고 좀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쓰자. 그게 국정교과서인데 이거를 아까 얘기했지만 독점, 아 이게 독재 사관을 주입하는 아주 나쁜 교과서라고 막 그냥 좌파 언론들 얼마나 얼마나 거기다 퍼부어댔습니까. 결국은 채택이 안 됐잖아요. 이념 세습. 다섯 번째는 뭐냐? 문화 세습이에요. 문화 세습. 이것도 정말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뭐 잘, 이건 너무 잘 알죠. 소설이든 영화든 드라마든 오페라든 다 보십시오. 좌파들이 다 점령했어요. 자기들이 말하고 싶은 것을 영화 속에다, 드라마 속에다가, 소설 속에다가, 오페라, 거기다 다 집어넣었어요. 한국 영화 보세요. 한국 영화. 한국 영화는 여전히 보면은 정말 큰일 나요. 애들 정말 보여주면 안 돼. 한국 영화. 한국 영화는 정말 보여주면 안 돼. 한국 영화를 보여주는 순간 그 아이들이 좌파에 세뇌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돼 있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 그렇게 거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화 세습. 지난번 뭐 블랙리스트가 어쩌고 저쩌고 떠들었죠. 사실 그거 근거 없는 거였어요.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어때요? 아니, 잘못된 정치적 이념을 가진 연, 연예인들을 배제시켜 당해야죠. 국가에서 세금으로 지원해 주는 건데. 근데 그거 가지고 막 그때 탄핵 때 막 난리를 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김제동이. 김제동이 김포에서 뭐 또 천오백만 원 또 뭐 받았다 그랬나? 지금 보면 계속 나와요, 계속. 기본이 천만 원 이상이에요. 가는 데마다 강연하는 데마다 천 몇백, 천오백. 그게 지금 신문에 다 드러났어요. 이거는 뭐냐, 이거. 이거, 이거는 문화 독점, 문화 세습 아닌가? 근데 이거 얘기 안 하잖아요. 응? 마지막으로 언론 세습 독점. 응. 저번에 그 청와대 그 대변인이, 아, 대변인이 어떤 장관이 하는데 기자들이 한 명도 안 왔어요. 왜냐? 기자들 질문 안 받겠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기자들이 전부 다 단체로 보이콧 해버렸어요. 그래서 사진에 보니까 <laughs> 장관 한 사람 나오고 그 정부 케이티비인가? 거기에 기자 그 카메라만 딱 하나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장관이 기자회견 하는데 어떻게 기자들이 단 한 사람도 안 옵니까? 정부 관계자 한 사람 빼고. 벌써 보면 언론 독점이 언론 독점. 제가 지금 간단해. 교육의 세습 독점, 재산의 세습, 경제의 세습 독점, 권력의 세습 독점, 이념의 세습 독점, 문화 세습 독점, 언론 세습 독점. 이게 지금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종교는, 종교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벌써 기독교 좌익들은 벌써 이미 기독교 안에 너무나 너무나 광범위하게 이걸 많이 뿌려놔가지고, 아, 이제 와서 뭐, 이제 우리가 동성애는 지옥 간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엊그제 교황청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발칵 뒤집었어요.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때 여자들이 없었다 라는 발언을 교황청 고위 관계자가 얘기했다고 완전히 페미들이 그냥 난리를 핀 거예요. 난리를 핀 거예요. 아니 그게 뭐, 아니 성경에는 성경에는 제자들밖에 없었잖아요. 제자들밖에. 근데 거기에 여자가 없었다는 말 했다고 그 카톨릭 고위 사제가 얼마나 공격을 막 뭐 이루 말로 다 없이 공격받아요. 이거는 양성평등에 위배되는 거예요. 아니 양성평등에 아니 아니 성경에 열두 제자만 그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잖아요. 아니 그걸 얘기한 거라. 그거 거기 남자 없, 여자가 없었다. 아, 진짜 성경에는 기록이 없어요, 진짜. 근데 그걸 가지고 양성평등을 위반하는 그 심각한 발언을 했다는 거에서 그 뉴스 나오면 나 인터넷 뒤져보면 나와요. 엄 교황청이 난리가 났어요. 공격받느라고.
이게 그리고 내가 요즘 생각하는 건데, 아 진짜 이거 페미의 그, 그 상황이 심각해요. 조금이라도 설교할 때 조금이라도 여성을 비하 뭐 조금이라도 하면은 진짜 큰일 나겠어. 예수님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부 남자였다 이렇게 얘기해도 앞으로는 이건 여성을 모독한, 이건 엄청난 양성평등에 위배되는, 아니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남자로 택했는데 왜 나한테 책임을 지냐 이거예요. <laughs> 어? 아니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택해서 최후의 만찬을 했는데, 아 이걸 예수님한테 따져야지 왜 그... 아 내가 카톨릭이지만 좀 불쌍하더라고. 어, 딴 때 같으면 내가 고소하다고 하겠는데, 아 이건 고소해야 될 문제가 아니거든. 이건 성경의 문제니까. 성경에 여성이 참여했다는 기록이 없잖아요. 뭐 마리아가 참여했다든가 예수님 어머니가, 그러면 또 몰라요. 그런데 뭐 남자만 참여했다면은 항의를 좀 받을 필요가 있는데, 아니 거기 여성이 없었다가 아 그 한마디 한 것 같고 막 벌떼처럼 막 유럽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어. 엊그제 여경이 단란 그 주점에서 알바하다가 걸려가지고 그 삼 개월 정직당했죠. 그건 파면감이에요. 공무원은, 공무원은 알바를 못해요. 공무원은 법적으로 다른 직업을 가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자 경찰이 술집에서 알바하다가 저녁에 알바하다가 제보가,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걸려서 그 삼 개월 뭐 정직. 뭐 그 전에는 뭐 때문에 또 저 강등이 돼버렸더만 또. 어. 그래도 만약에 남자 경찰이, 남자 경찰이 만약에 <laughs> 퇴근 후에 술집에서 알바했다면 아마, 아마 청와대에서 그냥 저 당장 파면하고 난리가, 파, 파면 됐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근데 여자니까 이게. 여러분 지금 누구 말대로 지금 우리나라, 어, 정말 나 요즘은 아, 이게 머리 정말 이게 이러다간 어, 내가 정신병에 걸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진짜 요즘은 하도 너무 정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나 제일 놀란 게 아까 교황청 그거예요. 아니 성경에 제자들만 나와 있는데 그러면 그걸 얘기한 건데 그 여자가 없었다 하는 그 말 했다고 해서, 야 나는 그래서 그거 너무 내가 놀란 거야. 너무. 그래서 야 이거 앞으로 진짜 설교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근데 어떻게 설교를 하지? 이거 큰일이네. 베드로가 남자였다 그래도 아마 시비 걸 것 같은데. 그럼 베드로를 남자라 그러지. 남자일 수도 있는 여자? 양성이라 그래야 되나? 양성? 양성도 있긴 하긴 하, 양성. 어.
여러분 제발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로 하여금 정신을 차려라. 정말 정신을 차려야 돼요. 미친 사람들이 주도하는 세상이에요. 미친 사람들이 언론, 교육, 경제, 이념, 문화 여기에 다 점령이 돼버렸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교회까지도 있어요. 어떻게 교회에서 수천 명 앞에서 이제 동성애로 옹호하는 발언하는 목사가 버젓이 그걸 문제 삼지도 않아요. 여러분이 지금 사는 이 세상이, 이 시대가 얼마나 문제가 많다는 거 알아야지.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정말 말씀과 진리, 기도로 온전히 깨어있지 않으면은 우리도 그렇게 안 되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좀 이해하고 바르게 시대 표적을 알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이 사회와 이 세대가 너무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탄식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로 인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과 멸망을 당할지를 생각하며 애통해하는 마음을 주소서. 오늘 이 강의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